아영과 요셉은 특수 공동체의 모든 훈련을 받는다. 낮에는 각종 훈련과 교육을 받고 밤에는 성경 공부와 기도회를 통해 영성 훈련에 임한다. 두 사람은 다른 부부들처럼 동거를 하게 되어 오시몬 목사에게 결혼 주례를 부탁하고 야밤에 결혼식을 해 부부가 된다. 요셉과 아영은 서먹, 서먹서먹하던 관계가 없어진다. 그들은 그렇게 일 년을 보낸다. 부름은 모든 말을 다 표현하고 요셉과 아영은 고되지만 행복한 생활을 한다. 그런 중 태호의 의심이 이들 가정을 질책한다. 태호는 공동체 공동 모임에서 요셉 가정의 문제를 제시한다. 나요셉 지체 가정을 쭉 지켜본 결과 우리와 생활하기엔 부적절한 것 같습니다. 우석이 반론으로 변호한다. 아닙니다. 그들은 별다른 문제가 없고 믿을 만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살펴본 결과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들의 신분이 분명치 않고 동거인으로 살다가 우리에게 와 야밤에 목사님과 셋이서 결혼한 점도 수상하거니와 성적 문란함도 우려되며 아이가 있는 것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개인적인 생활을 떠나 오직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 공동체 생활을 자처한 거지 뜨내기를 다 받아 살게 하는 여관이 아닙니다. 모든 말을 다 들은 안 대장이 무겁게 입을 연다. 강 실장의 의견도 일리는 있으나 우리 최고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정신을 잃지는 맙시다. 서로를 섬기고 위해서 기도해주는 마음 말입니다. 불신의 눈으로 형제의 허물을 찾아 잡는 것보다 그런 허물 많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일이 우리의 최선이고 또한 나요셉 형제 부부는 성실해 보이지 않습니까? 좀 두고 봅시다. 태호는 여전히 불만스럽지만 안 대장의 결론을 따른다. 그러나 세상은 세계를 다잡는 권력에 의해 모든 시스템이 조정된다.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완공돼 그 봉헌식에서 적그리스도는 그 성전의 모자 신상을 세워 유태인의 거센 탄핵을 받는다. 그러자 적그리스도는 유태인 및 유태인과 및 그 모자 신상을 배척하는 교회들을 크게 핍박하는데 칩 투입한 모든 사람들을 조종해 이용한다. 칩받은 사람들은 모든 자율적 신경과 정신세포가 분열을 일으켜 이성적 판단력과 기본적인 감정을 상실한다. 언행이 난폭하고 잔인해진다. 마치 성경에 나오는 가인처럼 몰인정하고 바벨탑을 쌓던 사람들과 소돔 사람들의 집단적 악함이 그들의 눈을 멀게 하고 그 길을 둔하게 만든다. 사람을 죽여도 아무 감각이 없고 하나님을 향해 욕설을 내뱉어도 아무런 두려움이 없다. 이런 세상에서 자신의 믿음을 위해 굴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생명을 빼앗길 수밖에 없다. 칩 없이는 매매가 불가능하고 불가피한 병원 치료를 받지 못하자 의약품을 훔치거나 밀수입과 의료진을 납치하다가 범법자로 인식되고 그 칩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무론 남녀노소 모두 범법자로 처리되어 온갖 고문을 강행하며 사형에 처하게 된다. 박 목사는 이사모의 오랜 반대에도 결국 시대적 변화에 따를 수밖에 없어 그 칩을 받지만 완전히 딴 사람이 되어 이사모를 폭행한다. 야, 넌 내 마누라지 하나님의 마누라가 아니야. 뭐예요? 당신 그 이마에 정신없군요. 정신없는 건 너야. 잔소리 말고 빨리 그 칩을 너도 받아라. 안 그러면 넌 죽는다. 여보, 당신이 이렇게 변하다니. 이사모는 박 목사의 발밑에 엎드려 흐느낀다. 박 목사는 이사모를 의협한다. 빨리 칩을 받아라. 어서. 박 목사는 이사모를 끌고 칩관리 사무실에 간다. 내 마누라 칩 좀 찍어줘요. 본인이 원하는가? 우리는 강제로는 안 한다. 이사모가 안색이 질려있다. 안 돼요. 난 안 받아요. 차라리 날 잡아가둬요. 직원들은 이사모를 끌어간다. 어쩔 수가 없다. 그들은 이사모를 감옥에 가둔다. 그동안 평온했던 특수 공동체의 무장군이 침입해 전투가 강렬하게 벌어진다. 안대장은 숨지고 태호 등은 부상당한 채 우석은 항복한다. 부녀들, 부녀자들과 요셉, 아영, 부름은 사로잡힌다. 요셉과 태호 등은 남자 보호소에, 아영과 부름 등은 여자 보호소에 갇혀 처벌을 기다리고 우석은 칩을 받는다. 칩을 받은 우석은 이성을 잃고 말없이 태호와 요셉을 가둔 방에 들어, 들어가 막무가내로 부상당한 태호를 갈긴다. 태호가 아무 반항 없이 맞는 것을 본 요셉이 우석을 밀치고 태호를 감싸자 태호가 요셉을 민다. 그냥 놔둬. 우석은 손에 작은 칼을 들고 태호에게 덮쳐 태호의 복부를 찌른다. 윽, 우석아. 우석은 멍하니 보다가 사라진다. 요셉이 태호를 끌어안자 태호가 숨을 몰아쉰다. 날 용서해줘. 실장님, 난 실장님을 미워하지 않아요. 고마워. 친구의 칼에 맞아 편하게 가서 좋군. 태호의 씁쓸한 웃음에 회한이 자무친다. 우리 천국에서 보세. 나 먼저 가네. 만나게 될 걸세 곧. 태호는 스스로 잠자듯 그렇게 떠난다. 이제 나도 곧 갈 겁니다. 잘 가십시오. 간수들이 태호의 시신을 가져다가 모든 수감자들 앞에서 갈기갈기 찢어 불태운다. 너희는 정부를 부정하고 불법 신용 불량 및 도주죄로 의해 범법자가 되었고 끝까지 반항할 시에는 어떤 조치로 인해 처형당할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요하는 칩을 받음으로 우리 뜻을 따른다면 그동안의 모든 범죄는 삭감되고 일반적 혜택을 누리게 될 것이다. 살기 위한 본능인가? 고문과 죽음의 공포감에서인가? 간수장의 말을 듣고 대다수의 수감자들이 칩을 받기에 이른다.
급기야 동일의 처형이 이루어진다. 교수대를 향하는 동일의 얼굴은 야위고 창백하지만 의외로 평온하다. 내가 살아도 주와 함께, 내가 죽어도 주와 함께. 희경이 동일의 처형 광경을 지켜본다. 한동일, 지금이라도 칩을 받아. 그럼 넌 나와 살 수 있어. 동일이 눈을 감는다. 넌 내게서 이미 떠난 여자야. 난 오직 주님뿐이다. 희경은 흥분하여 분노를 쏟는다. 나쁜 자식, 빨리 처형하세요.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아요. 어서 죽여버려요. 동일이 희경을 보며 안쓰러운 웃음을 짓는다. 희경아, 그래 가마. 희경이 격분한다. 빨리 죽여버려. 어서. 간수들과 관계자들이 동일의 사형을 집행한다. 동일의 얼굴에 두건이 씌워지고 그 목에 오랏줄이 내려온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둠 그늘 헤치니 예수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동일이 찬송을 마치자마자 동일의 목이 매달린다. 희경이 돌아서는 순간 한 사내가 희경을 감싼다. 인규씨, 여기서 그만 갑시다. 그래요, 당신은 멋져요. 우리 빠른 시일 내에 결혼합시다. 당신을 만난 건 내 인생의 가장 큰 행운이에요. 장교 차림의 인규는 섬뜩하다. 두 사람은 차가운 입맞춤을 한 후 그 자리를 떠난다. 동일의 시신은 곧 바로 불태워진다.